내 힘이 아닌 주님께서 수렁에 빠져도 나를 건질 것이고 흑암에 있어도 거기에 빛을 비춰주실 것이고 내가 방향을 못 찾았을 때 그 방향을 손을 잡아서 이끌어주시는 그 주님이 여러분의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 놀라운 진리를 여러분 삶에 꼭 간직하시고 오늘 하루도 이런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지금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 시간에도 이곳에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살아야 될 그 모든 시간에 함께 하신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어떤 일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담대하십시오. 사랑으로, 믿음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을 가슴에 품고 두 눈에는 주님이 주신 그 소망으로 이글거리고 존귀하신 그분이 나를 사랑한다는데 그 사랑을 듬뿍 받은 자녀로서 매 순간 그 존귀한 존재로 겸손해서 아름다운 그 모습으로 매 순간을 보내십시오. 그 순간 하나하나가 하나님께서 너 수고했다, 너 정말 내가 원했던 그 아름다운 삶을 살았구나 라고 하는 그때까지 여러분의 삶에 쭉 그 방향을 향해 가시길 간절히 축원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정직한 고백의 용기를 주시옵소서. 원수를 향해 울부짖었던 기도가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바꿔주시고 내 감정을 숨기지 않고 하나님께 솔직하게 털어놓았을 때 진정한 치유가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치유가 나만이 아닌 나로 인해 상처 입었던 그 모든 사람들, 그 모든 이에게도 닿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나를 이성에 가둬두지 않고 가면을 쓰고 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감정을 주님께 맡기고 자유함을 갖고 하나님께 다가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호흡이 있는 동안, 호흡이 있는 자는 찬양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호흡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주님을 찬양하게 하소서. 내 삶이 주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내 삶이 주님 앞에 아름다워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의 권한 안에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주님께서 주님의 사랑으로 주신 그 소망으로 이글거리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머리는 하나님의 그 지시하신 그 방향의 길로 가는데 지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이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기획하시고 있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그 이상의 소망을 갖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향해서 나가는 한순간 한순간 주님, 당신이 함께 하심으로 내가 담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내가 당당할 수밖에 없다는 그 마음을 갖고 나가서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의 삶을 동행하시고 사랑하셨고 우리를 잘못된 방향에서 바른 방향으로 이끌으시고 우리 손을 잡아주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